이거 깼어요, 여러분.
동영아, 나오면서 가다.
아침부터 완전 됐다. 운 좋을 듯 오늘. 도라에몽인가요?
근데 한 여섯 개 정도면.
우리 근데 지금 여덟 개 시켰다는 거 아니야?
이십오 번 하나 시켜도 돼?
이십오 번이 뭔데?
고, 아까 고수 들어간 거.
Oopsie. 잠깐만. 나는 그러면 망고 커스터드 롤 어때? 망고 커스터드 롤?
더 먹어야 돼.
망고떡.
칠.
다 시켜.
아, 어?
다 시켜.
망고떡?
언제 또 먹겠어.
망고떡 맛있대, 이거.
시켜 시켜.
오십이 번.
시켜.
근데 커스터드 롤이네? 망고떡이 커스터드 롤이야?
이거 창건 안 시켜도 돼?
이거 말하는 거야?
어, 그거 맛있다, 망고떡.
창빵? 맛있다는데?
어, 망고 시키자.
새우 창판 안 시켜도 돼?
시켜, 시켜. <laughs> 이 사람, 이 사람들은 안 시키는 법이
무서워.
아, 이게 싸대.
없어요. 맛이 말해봐.
빨리 다 먹으면 안 돼?
어.
왜?
채. 맞는 말만 하지.
빨리 다 먹자고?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으면 인사 받아주셔야죠.
아, 이렇게 섞어서.
칠리랑 또 있었어?
Yeah, soy sauce already put.
와, 감사합니다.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누구니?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하가우?
점심까지 때우자.
혹시 누가 이렇게 그걸 못했니? 이걸 뭐라 그래? 이거, 이거, 제, 자, 어, 누가 조절 못했니?
조절? 금방 먹을 것 같다, 이거.
저희는 밥을 먹고 넷플릭스를 까고 있어요. 매니저, 껍질 매니저 불렀어요. 껍질 매니저.
껍질 매니저라고요? 인성 논란.
모르겠어요. 껍질 매니저. 아, 감사해요.
나.
이거거든요, 껍질 매니저.
어, 예쁘네요.
감사해요. 어, 냄새 좋은데?
응, 좋은데?
좋다니까 이거?
껍질 매니저 하나, 촬영 매니저 하나, 매니저 하나,
맛있네.
건너자. 건너야 돼?
매니저 하나.
이거 깼어요, 여러분.
동영아, 나오면서 가다.
아침부터 완전 됐다. 운 좋을 듯 오늘.
페리 타러 왔습니다. 페리 타고 오늘은 마카오에 갈 거예요.
멀미약.
먹어요?
네. 맛있어?
그 맛이야. 오렌지 비타민?
이거 타요, 우리. 타보자. 야, 완전 해외 같다. 그치? 가실게요. 저 합석해도 괜찮아요? 전 따로 왔거든요.
어려우세요. 저희 짝수라.
어, 어떠, 어떻게 게이 커플이죠? <laughs> 어, 어느 쪽이에요, 게이 커플?
저희 짝수라.
저 게이 커플이랑 앉을게요.
아, 아니요. 저게 셋, 저 하나인데요. 어쨌든 짝수예요.
아, 진짜요? 들어갈게요. 저희 자리는 이십사. 헉, 어머, 어머, hello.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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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벌써 울렁거려.
무섭다 이거. 그렇지 않아? 네, 때리는 게 좀 무섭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카오 가려고요.
근데 좀 뿌예요, 많이.
저요?
이거 카메라요.
한번 닦아볼까요? 내 뱃속으로. 홍콩. 홍콩에서 호주 기념품을 받은 기념으로다가 가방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첼로. 도착.
Lemon and choco.
Guava.
한 짱이시죠?
And 레몬.
네, 방금 중국인가 더 열받았어요.
돈 많아 보이는 걸로 생각해도 되는 거야?
아니, 한치의 의심도 없이 오픈했어.
어.
사람인데요. 중티래요.
중띠이세요.
물어보지도 않았어.
서울, 서울.
중티래요. 진짜 너무 웃기다.
이거예요.
여기 애기 그러니까 그거 가자.
노렸다. 이건 노렸네요.
찍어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브이로그야. 그래서 노린 사람. 양애취, 양애취, 양애취.
아, 개자식아. 사진 안 찍어주고. <laughs>
저희를 피하기 위해서 <laughs> 태진 선배, 이게 뭐죠?
잠, 점퍼?
그늘막이 아니 바람막이요.
바람막이.
바람막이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향이 너무 좋다.
저희는 지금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무슨 향이야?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끝났어요. 여기 로드스토스 베이커리 앤 카페.
이거 하나씩 먹자.
이게 웨이팅이에요. 저희도 웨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그타르트와 나 단둘이 있고 싶어. 다 나가줄 수 있어? <laughs> 저희 이것도 해보려고요. 이게 뭐라고?
이게 뭔데?
초코타르트? 하나, 둘, 셋. 와, 맛있겠다. 짜잔.
저는 바삭거려.
뽀삐 뽀삐 뽀뽀 뽀뽀.
해가 안 들어서 뭐 여기 뭐 사진 예쁘게 나오지도 않겠다.
어디가 더 맛있어요?
저는 어제
나 오늘.
바삭거리는 거 훨씬 더 맛있는데 지금이
나 이거 고소해.
음, 너무 달아.
이게 더 고소해.
달아?
아니, 뭐야, 너무 따뜻해. 잘못 말했어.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그냥 언니가 베어 먹고.
음.
<laughs>
흘렸다.
이거 아닌데?
흘렸어요.
이거 아니에요.
선글라스에 흘렸어요.
괜찮아, 이거 들고
선글라스 주인.
에그타르트.
이것도 해요?
여기 다 쪘어.
음. 초코는 걸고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예상되는 그 맛 그대로야.
그, 형아 들어.
음.
너무 맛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마카오에 롯데월드가 있어요. 모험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저희 집이고요. 주방은 여기 바로 손 씻는 데 보이시죠?
<laughs> 주방이에요.
네, 여기서 소면 뭐야? 손, 네, 손, 손도 씻으시고 샤워도 하시고 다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식기세척. 아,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가 집이 넓어가지고 기억 안 나서 그런데 혹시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
화장실이 어디예요?
아, 내가 집이 넓어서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집사를 불러야 돼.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오시는데요?
아, 아, 내가 아직 안 불렀으니까. 내가 아직 안 불렀으니까.
옆에 계신 분은 집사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 너, 너잖아, 집사.
옆에 계신 분은 아니에요.
집사 너잖아.
아, 저예요?
네네, 맞아요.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화장실 좀 찾아오세요.
<laughs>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네네. 아, 어, 정말요?
아, 네.
아닌 것 같은데, 음. 카지노. 오, 들어가는 입줄이야? 이, 입장줄이야?
여기다.
여권 심사 아니 여권 심사 해야
혼내야 돼?
이건 오시는 거 찍어드려야지. 고생하셨어요. <laughs>
삼 분. 진짜 요 앞에 모퉁이 돌아서 지하철에 들어갔다 나오면.
아, <laughs> 아 해주는 거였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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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다시 덮어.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이거 하지, 이거 이거.
<laughs>
뭔지 알지?
약간 백종원 백종원?
가만히 있으면 포커싱 잡고 있어봐.
이게 뭐 하는 거야?
백종원식 그 음식 보여주는 거.
여기 찍고 있으면.
어, 어.
망했는데요.
이상해요.
아, 그래요?
그거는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laughs> 하나, 둘, 셋.
와.
야야, 내려 내려 내려.
학교 이 세트.
근데? 아, 근데 홍콩 사진 사람 흔들린 게 맛인가 뭐. 왜 이 배경이랑 사람이 흔들리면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 나 이렇게 옆하는 거 이렇게 찍, 찍히면 존나 곤란한데. 어머, 이거 뭐예요?
어머, 이건 뭐예요?
이거 마이크.
이거 옛날에 그만하자.
설마 했던
샀고요. 이제 남편, 어!
나, 나.
어, 여기 부르주가 왔거든요, 부르주아가.
넓이네.
그러니까.
이게 뭐죠?
이게 이거예요.
이거 호불호 갈릴 것 같아. 향이 약간. 향이 있어? 난 좋아. 난 맛있어 근데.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여기가 유명한 게 이것 때문에.
아니, 뭐가 들어.
네?
하나씩 하길 너무 잘했다.
계란이 얼마 안 되네.